본문의 말씀은 육체의 연습하라, 경건의 연습에 대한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 연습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다. 예, 연습이라는 것은 생산이, 생산이 아니고 이미 있는 것을 자꾸 연습해서 잘하게 하고 강하게 하고 깨끗하게 해서 실력 있는 온전한 자가 되는 것이다. 알겠습니다. 육체 연습. 사람은 중생하지 못한 사람은 경건의 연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육체 연습을 하는데, 육체 연습이라는 것은 내 그 혈육의 사람, 혈육의 사람이 그 어떤 것으로 되어 있는가, 마음의 기능과 몸의 기능과 입의 기능과 소유의 기능으로 한 덩어리로 되어 있는데, 이 기능을 자꾸 연습해서 그 면에 온전자가 되게 하는 것이다. 유명한 세계적인 피아니스트가 되려면은 악보를 보고 그 악보를 에, 연습하고 또 발성 연습을 해서 성악가의 기능을 거기에 입혀서 세계에 제일 가는 성악가, 피아니스트가 되면은 아주 대우를 받고 존경을 받고 아주 복된 자가 되는 것이다. 알겠습니다. 예. 외국어를 읽고 에, 듣고 계속 말하고 쓰고 외우고 가르치는 이런 것을 하게 되면은 그 어학에 대해서 아주 숙달자가 되어서 그 면에 전문가가 되면은 아주 복되게 하는 것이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성도나 우리 불택 모든 사람들이 다 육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육체적인 연습을 하는 것이다. 아주 지식을 자꾸 축적하고 써서 그면에 지식의 전문가가 되고 학자가 되고 또 문학가가 되고 과학의 기능을 자꾸 연습해서 유명한 발명품을 하고 사업의 경영 기능을 이렇게 입혀서 아주 그 면에 전문가가 되게 되면은 에, 국가와 세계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쓰임을 받고 존경을 받는 그런 게가 되는 것이다 하겠습니다. 에, 그런데 육체의 연습은 오늘 본문에 약간 유익이 있다. 약간 유익이 있다는 것은 사람이 어느 면에 열심히 일을 해서 그 면에 전문가가 되는 것이다. 대개 보니까 강한 유명인들은 한 사십 대 초반까지 열심히 그 일을 해서 전문가가 되는 것이다. 이제 그때부터 이제 자기가 전문가가 된 실력을 가지고 이웃을 가르치고 이렇게 주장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그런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가 육체의 연수에도 어느 면에 전문가가 되어도 어떤 사람은 외국에 유학 가서 박사까지 받은 사람이 이렇게 질병으로 죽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죽는 사람. 그러니까 육체 연습은 약속과 보장이 없고 이 땅에 육세의 목숨이 붙어 살아있는 동안에 약간 유익이 있는 것이다. 그런데 경건의 연습은 범사에 유익하니 강한 약속과 보장이 있고 영원한 영광스러운 복된 실력자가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우리 성도들도 어느 면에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는 것이다.
일을 했는데 우리 성도들이 어떤 기능을 연습해서 전문가가 되었으면은 왜 전문가가 되게 하셨는가? 그 육체의 연습을 통해서 전문가가 되었으면은 전문가가 된 그 육체의 숙달한 자가 이렇게 그 실력을 가지고 영의 생명의 영생하는 말씀대로 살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광스러운 일을 하도록 육체의 연습을 통해서 이룩한 이런 모든 실력을 경건을 연습해서 아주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숙달을 하는데 그 육체의 연습의 실력을 다 씀으로 말미암아 아주 하늘나라 갔을 때에 크신 부요자가 되고 영광자가 되어서 아주 영광의 찬미를 부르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경건의 연습은 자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서 하나님과 같이 거룩하고 깨끗하고 온전하고 영생하는 이런 사람이 되는 것이다. 경건의 연습을 통해서 성장한 영의 사람, 이 사람은 영생하는 사람이요 영원한 복된 자가 되는 사람이요. 복된 자가 되니까 천상천하의 모든 만물로부터 영원히 환영과 대접과 높임을 받는 복된 자가 되는 것이 경건의 연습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육체의 연습에 그치지 않고 육체의 연습을 통해서 갖춰둔 실력을 가지고 경건을 연습해서 경건을 연습해서 하나님의 거룩하고 깨끗하고 온전한 사람이 되어지는데, 육체의 연습을 통해서 길러진 실력을 써서 육체의 연습 길러진 실력이 영생하고 영원히 복되고 거룩하고 깨끗한 하나님의 복된 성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육이 살아되기 때문에 육체의 연습을 열심히 하고 실력이 실력자가 되고 실력자가 되는데 그치지 않고 육체의 연습을 영의 생명이요 영생하는 말씀대로 살고 행하고 그러는데 그 육체의 연습을 통해서 이룩한 실력을 거기도 토대로 씀으로 말미암아 금생과 내생에 영원한 유익이 있고 천상천하의 하나님과 천사와 모든 인간과 만물에게 영원히 추앙과 환영과 높임과 영광을 받는 복된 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